괜찮아? 오빠 먹어 먹어. 어떤 맛이야? 맛있어? 아빠가 생각나는 맛이야? 한 번 더? 한 번 더? 좀 빠진 것 같은데. 팥빙수의 맛에 빠진 것 같은데. 한 번 더? <laughs> 왜 이렇게 심각해? 맛있어요? 맛있으면 박수! <laughs> 야, 나오세요 그러면. 기린이다. 아빠 목 디스크 오는 거 아니야?
응, 응.
<laughs> 귀여워. 안녕.
나도 무섭다.
아빠도 무서워. 한자 말 안녕 해야지.
어, 안녕.
뭐지? 왜? 말 무서워? 응. 다시 한번 가보자. 아빠 출발. 말 안녕 해줘. 현주 왜? 히히히 해줘. 너 말 좋아하잖아. 현주야. 아, 토끼는 귀엽잖아. 뭐, 당근 줘, 빨리 토끼.
당근 줘, 당근 줘. 네가 먹는 거 아니다. 당근 주라. 구멍으로 딱 넣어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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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현주 당근 잘 주네. 우리 아빠 닮은 말. 히히, 안녕? 말 콧구멍 진짜 크다. 인사해줘, 현주. 안녕 해봐.
안녕.
<laughs> 안녕? 현주 누구야?
아빠.
아, 아빠야. 어디 가?
얘도 있다. 안녕. 얘도 안녕 해줘야지. 안녕. 안녕. 안녕 말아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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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안녕. 저기도 말 있던데. 저기도 말. 오. 안녕.
자, 안아주세요. 자, 엉덩이를 딱 붙여주세요.
현주야 똑바로 안아.
자, 응. 자.
아 예쁘다. 이쁘다 이쁘다 해줘. 이쁘다 이쁘다.
어휴.
응. 얘가 이거 현주야 아빠가 좋아하는데 이 멍멍이가? 어. 고! 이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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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야. 찰싹찰싹 해야지. 아. <laughs> 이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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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빠 손. 아빠 손. 여보 잘 케어해. 잡아라 잡아라 현재 잡아라. 현재 잡아라. 현재 잡아라. 현재 잡아라. 현재 여긴 지금 들어가는 데가 아니야 현재야. 현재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현재 부릉부릉 운전해야지. 이야. 이야. 재밌어요? 어우 핸들도 잘 돌리는데. 이야 신난다. 이야. <laughs> 아빠.
또 올라가네.
근데 애기들은 뛰어노는 게 최고다.
나 이야기하고 있었잖아.
현재 어디가? <laughs>
그러니까 그러지.
어디 가요? 현재씨! 현재씨! 냠냠냠냠냠. 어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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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물. 무슨 맛이에요?
아빠.
아빠가 생각나는 맛이에요? 콕. 맛있어.
콕. 아, 오, 맛있다. 콕, 콕. 오, 맛있어요? 맛있는 사람.
아.
무슨 맛이에요?
아빠.
아빠가 생각나는 맛이에요?
응.
네, 냠냠해요. 복숭아 달다.
시. 시.
씨? 씨 있다고? 없는데?
시.
맛있어?
시. 시. 시.
씨 다 뺐어. 현채야, 이거 성 만든 거야? 우와, 멋지다. 현채 이거 혼자서 이거 30분 동안 만든 거야?
응.
우와, 멋지다. 멍멍이 집인가?
집.
멍멍 집이야? 아, 아빠 차야?
아빠 차.
우와, 멋지다.
할머니 무거울까봐 들어주는 거야?
잘 됐어. 아이고 잘한다.
가자.
괜히 고생했잖아.
이거 현채 거 아니야. 할머니 거. 가자.
이런 사람이 착하네. 아이고 착.
현채 야옹이 안녕해줘.
안녕.
보고 인사해야지. 저쪽 야옹이 보고 해야지. 안녕.
네.
잘 자 해줘.
잘 자.
잘 자. 우리 저기 라이딩 하자. 왜 굳이 거기로 가? 힘든 길로 가. 피크닉이야. 아이고, 이거 엄마 할게.
이거 이거.
그거 뺄 거야? 아, 또 빼줘. 이제 맛있게 먹읍시다. 그거는 뾰족해, 현채. 내려놔.
엄마 저 엄마 저.
고마워.
저.
진짜 맛있어?
맛있어요? 현지야, 피자 좋아?
좋아.
좋아? 여기 보고 해줘. 맛있다야?
네. 엄마, 엄마.
현지야, 그거 달라고 그래. 아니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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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현지야, 타. 야, 현지야, 현지야, 현지야. 어머, 오빠, 애 잡아라, 애 잡아라. 엄마 안아줘. 현지야, 엄마 안아줘. 엄마 안아줘. 에헤헤헤. 슈! 우후후후! 얘 너무 빠른 거 아니야, 현지야? 현지야. 와. 오빠 표정 관리. 블럭 지옥이야. 현지야.
이거.
아빠 차 뭔데?
아버지, 이거.
아빠 차.
아버지. 아버지. 아니, 아니. 아니. 아니.
현지야, 깎아 하나만.
아니.
그 누구 건데?
아직가. 아직가, 아직가. 이거 아니요. 이거.
아, 그거나 가져? 깎아줘, 깎아, 아빠.
아니야, 아니, 아니야.
아빠 깎아 먹고 싶대.
아니야. 아니, 아니야. 아니, 아니야.
주는 거야?
카카.
가래, 여보. 현채 먹을 거야?
응.
아빠 하나만 줘.
응.
한 번만 줍슈. 한 번만 줍슈. 한 번만 줍슈. 한 번만 줍슈. 잘한다. 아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, 한산이 쭈이시네.